네, 안녕하세요. 김유미 노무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여섯 시 반부터 지금까지 이제 어, 정말 긴 시간 동안 여러분들이 기, 이, 기다리셨는데 그 인내심의 끝을 <laughs> 이제 제가 마무리 시간으로 이렇게 해드릴게요. 그래서 너무 길게 하지는 않고 대다수가 거의 이제 교집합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강사님들마다 다 교집합이 있으니까 그 부분은 좀 빼고 제가 인사경조 관련해가지고 핵심적인 특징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히 이제 제 소개를 드리면은 뭐 약력이 막 이렇게 나와 있는데 와이비엠이라고 해서 토익 주관하는 회사죠. 거기 이제 제가 다니다가 아, 직장인으로서 무기가 좀 필요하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노무사 시험을 어, 공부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노무사 시험 합격한 이후에는 노무법인도 다니고 대학원도 다니면서 강사 생활을 했는데 그 이후에는 이제 강사 생활만 십오 년째 이렇게 이제 하게 된, 되었습니다. 근데 이건 이제 표면적인 그 제 소개고요. 실질적인 제 소개를 좀 해드릴게요. 우선 세 가지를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데 우선 첫 번째로 저는 공인노무사 출신의 강사입니다. 이 얘기는 시험 경험이 있다는 거예요. 시험 경험이 있다는 거는 아, 이렇게 써야 된다. 여기까지 공부해야 된다. 아, 여기에서 중요하다. 이거를 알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신림동 수험가에서 가장 많은 답안을 봤다고 자부할 수 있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본 그 답안을 한번 카운팅을 해봤더니 이십만 부가 되더라고요. 그렇죠? 그래서 이십만 부가 어떻게 될 수 있느냐? 지금까지 이제 학원 그리고 기업에도 제가 공인노무사 양성반 강의를 나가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까지 다 카운팅을 해봤을 때 그 말씀을 드리는 것인데 이거는 이제 어떤 답안이 실제 점수로 이어질 수 있는가에 대한 빅데이터가 어, 축적되었다. 요거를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로 합격자에 대한 감이 있어요. 그래서 어, 그냥 단순하게 여러분들이 공부 열심히 하면 점수가 나온다. 이게 아니라 지식의 임계치. 아, 요 정도까지는 끌어올려야 되고 이 지식이 필요하고 이거 써야 된다 라고 하는 것을 알고 있다는 측면에서 제가 실질적인 안내를 해드릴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오늘 다섯 가지 준비했는데 간단하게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일 년 커리큘럼 어떻게 될 건지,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장 질문 많이 하시는 게 두 번째거든요. 주말반이랑 평일반이랑 어떤 기준으로 내가 선택을 해야 적합한가, 요 부분. 자, 그리고 세 번째, 지금 이제 여러분들 의욕이 넘치잖아요. 지금 막 빨리 공부하고 싶은데 너무 <laughs> 현기증 나. 그래서 빨리빨리 지금 당장이라도 책 사서 공부하고 싶다. 그래서 개강하기 전까지 뭘 하면 좋은지 요거 제가 알려드릴 것이고, 네 번째는 이제 인사랑 경조가 뭐 괴물 같은 과목이다 이런 이제 소문이 있다 보니까 어떻게 좀 공부를 해야 되는지 공부 방법 요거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로 아직 이제 마음이 갈팡질팡할 수 있어요. 노경이 좋다더라, 민소가 좋다더라, 아니다, 경조가 좋다더라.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경영 조직을 선택했을 때의 메리트 요거 이렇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그 일 년 커리큘럼에 대해서 알려드릴 텐데 아시는 분도 있고 모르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우선 지금 우리 첫 번째 시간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알려드리면 어, 신림동 수험가에서는 연간 커리큘럼이 네 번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영 기, 일 기, 이 기, 삼 기 이렇게 네 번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 이유가 우선 시험에서 출제자가 요구하는 정도로 답안을 좀 풍성하게 쓰기 위해서는 몇 번 회독해서는 되지 않아요. 그래서 네 번의 사이클을 통해서 각 순환별로, 즉 각 기수별로 세 번 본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은 그래도 열두 번 공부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열두 번 정도 그래도 회독을 하면 너무 빈약하지 않은 답안을 쓸 수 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시스템을 이렇게 만들게 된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네 번이나 반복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이거는 체계적인 시스템의 산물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영기에는 기본기예요. 영기에 너무 막 드립하실 필요는 없는데 기본 개념, 체계 요것만 이제 확실하게 잡으셔도 굉장히 이제 도움이 됩니다. 이게 이제 연말이죠. 연말까지. 그리고 이제 일 기는 내년에 시작하는데 일월에서 삼월까지 이제 구성이 됩니다. 그래서 일 기 때는 했던 거 리바이벌 하진 않아요. 그래서 심화 내용을 공부를 합니다. 좀 더 깊게 그렇게 공부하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사, 오월에 이 기 같은 경우에는 오십 점짜리 하프 모의고사를 봐요. 그래서 하프 모의고사로 좀 더 이제 적응력을 길러보는 거죠. 여기에서부터 막 백 점을 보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이상한 소설 막 쓰고 이제 난리 나죠. 그래서 오십 점짜리로 반, 요렇게 이제 한번 연습을 해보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삼 기 때는 백 점짜리 이렇게 풀어보면서 실전 적응 능력을 길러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자, 이제 문제는 뭐냐? 자, 대부분 영기 때 어영, 부영 그냥 이제 하면서 시간을 흘려보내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때 이제 찬바람이 이제 조금 있다가 불어오고 고독하고 뭔가 이제 겨울이 되면서 공부가 잘 될 것 같지만 싱숭생숭해지거든요. 그래서 이때 대부분 이제 뭐 하느냐? 학원을 등록을 할 바에는 내가 뭔가 체계적으로 셀프 스터디를 할 수 있을 것 같다 라고 하고 여행 가거나 아니면 이제 지금 몇몇 분이 웃으시는데 슬럼프 이제 빠지거나 이런 경우 되게 많아요. 그래서 이때 헛되게 이제 시간을 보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특히 이때가 중요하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특히 이제 여러분들이 실제로 수업에 그 수험에 진입을 하시기로 하셨기 때문에 내 진짜 경쟁자가 누굴까, 요걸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거든요. 그래서 내 경쟁자가 누굴까, 이게 자, 저는 요렇게 표현을 합니다. 이거 이제 오늘 그 학원 담당자분이 어, 피피티 잘못된 것 같아요. 이렇게 이제 연락이 왔는데 잘못된 거 아닙니다. 이 얘기는 뭘 얘기를 하는 거냐면 여러분들의 실제 경쟁자는 이미 한 번의 사이클을 경험을 하고 그리고 또 다시 공부를 하는 사람이 여러분들의 실질적인 경쟁자가 될 확률이 높다. 요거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어 조금 나이브한 마음으로 한번 그냥 들어봐. 그리고 이제 뭐 노무사 좋다고 하니까 뭐 좀 해봐. 요런 패션 고시생의 마음으로는 <laughs> 사실 잘 되지는 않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뭘 말씀을 드리는 것이냐. 결국은 영 기부터 삼 기까지 굉장히 좀 치밀하게 그리고 밀도 있게 공부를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기왕에 여기 이제 오신 거 그냥 설렁설렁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 경쟁자는 누구? 이미 한 번 거친 사람이다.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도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 영, 일, 이, 삼을 거친 사람이 여러분들의 실질적인 경쟁자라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제 좀 알고 확실하게 좀 마음을 다잡으셔야 밀도 있게 공부를 하실 수 있을 거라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 그, 어, 제가 이제 밀도 있게 공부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 이제 영기 때 여러분들이 주말반이 있고 평일반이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선택을 하셔야 되는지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 주말반은 말 그대로 토요일에 하는 반입니다. 토요일마다 이제 저희 만나게 되죠. 주말반은 교수님 교과서로 진행이 됩니다. 인사는 한 권이고요. 박경규 교수님의 신인사관리, 그리고 경조는 두 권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평일반은 어, 십일월 정도에 시작을 하는데 바로 어, 뭐 제가 책을 지금은 그 개정 중이기 때문에 어, 시월 그리고 십일월에 책 개정이 되지만 요건 그냥 참고로 들으세요. 그래서 제 수험서가 전략노트라고 있어요. 그래서 전략노트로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근데 이제 뭘 선택해야 되느냐? 교수님 교과서 같은 경우에는 설명이 굉장히 풍성해요. 한 주제에 대해서 페이지가 넘어가고 또 넘어가고 또 넘어가고 예시와 도표와 실제 사례와 그래서 거의 다섯 장 정도에 육박할 정도로 한 주제에 대해서 풍성하게 설명을 합니다. 대신에 이제 단점이 뭐가 있냐면 교수님의 선호도에 따라서 빠지는 주제가 좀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교수님에 따라서 어, 난 이거 되게 중요한 주제라고 생각해. 그러나 이 주제는 조금 나는 뭐 그렇게 그다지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한다. 이럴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교수님마다 빠지는 주제가 좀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대신에 그거를 제가 다 정리해서 프린트로 드려요. 그리고 수업 시간에 다루긴 합니다. 이렇게 우선 참고를 하시고, 그리고 이제 평일반은 스트레이트로 월화수목금, 월화수목금 이렇게 이제 공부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어, 제 책으로 하게 되는데 장점은 제가 교수님들의 모든 교과서를 다 이제 통합해서 한 권으로 만든 것이기 때문에 빠진 주제가 거의 없다는 점입니다. 근데 세상에 이제 뭐 다 장단점이 있듯이 그렇게 모든 주제가 들어가 있는 대신에 설명이 짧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요런 이제 장단점이 있는데 어, 여러분들이 어떤 기준으로 선택을 하시면 되냐면 우선 어, 주말반 같은 경우에는 나는 경영학 전공이 아니다. 학부 때 경영 전공 아니고, 그리고 조직 생활이나 기업 생활의 경험이 거의 없다. 그리고 일 차 경영학 내가 공부를 해봤을 때 이해도가 그렇게 좀 높은 것 같지는 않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주말반에 이제 한 주제를 가지고 다섯 장 막 이렇게 본다고 했었잖아요. 그래서 좀 이해도를 높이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것도 좋고, 또는 여러분들이 이제 그 수험서만 또 공부를 하다 보면 타성에 젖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히려 나는 연기 때 시간을 좀 알차게 보내기 위해서 교수님 교과서 한번 좀 독파해 보고 싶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근데 교수님 교과서 지금 너무 돈 많이 들고 또 책이 <laughs> 너무 많아요 라고 할 수 있는데, 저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책값 아끼면은 그 연봉이 날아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히려 그쵸. 이거는 제 친구가 했었던 유명한 명언입니다. 제가 공부할 때 책값 아끼지 마. 책값 아끼다가 연봉 날아가. 기회비용이 어디야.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여러분들이 책은 좀 아끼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어, 교수님 교과서도 이유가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명저인 그 근간이 있습니다. 이유가 있어요. 그래서 한번 같이 보시면 좋고, 자, 그 다음에 평일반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학부 때 그래도 어, 내가 수업을 좀 들어봤다. 뭐 날림이지만 들어봤다. 또는 조직 생활 경험이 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뭔가 조직의 역학관계라든지 뭐 이런 걸 좀 이해를 하기가 쉽고, 그리고 경영학에 대한 이해도가 일 차 공부했을 때 나쁘지 않은 것 같아, 나는. 요런 경우에는 평일반 들어오셔도 짧게 짧게 설명을 한다 하더라도 그래도 이해도가 좀 있을 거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는데, 제가 이렇게 이제 말씀드리고 집에 가잖아요. 그러면 이제 전 그런데도 결정을 못 하겠어요. 이런 경우가 많죠. 그래서 결국 이제 말씀드리면 책을 직접 보는 게 좋아요. 그래서 책을 어디서 보실 수 있냐면 프라임법학원 오시면은 일 층에 데스크 앞에 책이 비치돼 있습니다. 그래서 책을 한번 한 뭐 오 페이지 정도, 육 페이지 정도 직접 보시면 딱 느낌이 와요. 그 느낌이 가장 정확합니다. 그래서 교수님 교과서 한번 보시고, 그리고 제 수험서 물론 이제 개정이 될 것이지만 크게 그렇게 변형되진 않기 때문에 올해 수험서도 비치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보시거나 아니면 지금 그, 어, 온라인으로 들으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예스이십사나 교보에 들어가시면은 책 앞부분 미리 보기가 되어 있을 거예요. 그거 요즘에 누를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거 탁탁 눌러보시면은 아, 요런 느낌, 아, 요런 느낌, 요렇게 확실하게 아실 수 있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요렇게 확인을 해보시면 된다. 이해가 되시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제가 아까 말씀드린 의욕 충만, 그리고 지금 막 현기증 나, 너무 공부하고 싶어. 근데 <laughs> 지금 이제 막상 공부하기 전에 지금 좀 남는 시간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때까지 그 개강을 할 때까지 뭘 해 주시면 좋냐면, 첫 번째, 제 유튜브가 있습니다. 제 유튜브에는 뭐 강사 브이로그 뭐 이런 거 없어요. <laughs> 이런 건 없고요. 어, 수험생 여러분들에게 실질적으로 도움이 될 수 있는 공부 영상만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공부 전략이라든지 아니면 과목별 접근 방법이라든지 아니면 실질적인 개념이라든지 이런 거 있으니까 유튜브 켜시고 김유미 노무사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구독해 주시면 좋고요. 뭐 <laughs> 브이로그는 없지만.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오늘 나눠드린 자료 중에 큐알코드가 막 표에 들어있는 게 있을 거예요. 많이 못 그 받으신 경우에는 나가실 때 바구니에서 가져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큐알코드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컨텐츠가 정리가 되어 있는데, 우선 첫 번째 그, 어, 칸을, 컬럼을 보시면은 거기, 어, 뭐가 있느냐. 합격자 티타임이라고 해서 축하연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니 김유미 노무사가 인사 경조에서 굉장히 뭐 유명하고 가장 많이 듣는다고 하는데 가짜뉴스 아니냐, <laughs> 아니면은 나도 정말 이 강의를 듣고 합격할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한번 그 티타임 영상 보시면은 바로 지금 여러분들이 듣는 여기 이 장소에서 티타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티를 마시는 건 아니고요. 거의 이제 합격을 그냥 축하하면서, 그리고 이제 선배님들 부르는 그 자리를 조금 아름답게 그렇게 영상으로 만든 거 좀 보시면서 동기부여 받는 것도 되게 좋고요. 그리고 특히 이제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것은 무엇이든 물어보살이라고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지금 마음속에 질문하고 싶은 거 되게 많잖아요. 그렇죠? 물음표가 엄청 많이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많이 미리 찍어 두었습니다. 그래서 연기 때 제가 지금 수업 듣고 복습하는데 세 시간 걸리는 게 정상인가요? 부터 이제 정말 여러 가지 제가 다 찍어 놨으니까 한번 요거 참고해 보시면 좋고, 이 외에도 지금 시간 좀 있을 때 너무 공부 공부 이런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거기에서 뭐 논리적으로 글 쓰는 방법이라든지 아니면 공부 관련한 도서 그냥 삼 분 요약 이런 것도 이제 들어보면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요거 들으시면 좋고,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책에 목차만 보시는 거예요. 목차만 이제 보시는데 차례 있죠. 맨 처음에 이제 목차 차례 이렇게 이제 보시면서 아, 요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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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제를 공부한다는 것이구만 이라고만 그냥 어 정말 찍먹하듯이 그렇게 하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바로 개강 전까지 여러분들이 해야 될 그 자료고, 요 자료 어 나가시면서 가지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기 어, 인사노무관리랑 경영조직 공부 특징에 대해서 좀 알려드릴게요. 우선 인사노무관리 같은 경우에 제가 세 가지로 탁탁탁 나눴는데, 우선 특징이 뭐냐면 범위가 넓다는 거예요. 범위가 넓습니다. 시험 공고문을 한번 찾아보시면 뭐 노동법은 무슨 법, 무슨 법, 무슨 법 이렇게 나온다. 이게 확정이 되어 있어요. 근데 인사노무관리는 그 옆에 공란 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뭐 당연히 경영학, 문화인류학, 심리학 뭐 이런 거 다 포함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대신에 자, 범위가 넓은 대신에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그래도 이거는 뭐다라고 할 수 있는 개념, 그리고 각각의 어떤 장단점이라든지 기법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알긴 아셔야 되는데, 제가 이제 여러 해 강의를 해보다 보니까 뭘 느끼냐면 여러분들이 눈으로만, 아까 이제 박원철 노무사님도 눈으로만 공부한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했었는데 맞습니다. 그러니까 대다수가 수동적으로 눈으로 쭉 읽고 강사님들이 하는 얘기 그렇지, 그렇지 요런 수동적인 공부에 머물러 있어요. 근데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 특히 인사노무관리처럼 범위가 넓고 굉장히 좀 추상적인 게 많은 과목일수록 여러분들 키워드 현출력을 높이셔야 돼요. 그래서 이거는 뭐다, 이거는 뭐다, 요렇게 이제 좀 설명할 수 있는 게 필요한 그런 과목입니다. 그래서 접근은 이제 어, 거시 미시로 나누시면 되는데, 거시가 뭐냐? 큰 목차 체계예요. 그래서 큰 어떤 체계 굵직굵직한 이제 기초 공사를 하신 다음에 일 기, 이 기, 삼 기 계속 반복되면서 마이크로한 미시적인 내용은 채워 넣으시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이제 뭐가 문제냐? 나는 이해를 못하면 암기를 못하는 타입이야. 그래서 일 장에 바로 일 페이지에 반 페이지부터 막혀요. 그래서 이해가 안 돼 라고 하기보다 우선 연기 때 체계 확실하게 거시적으로 좀 잡으시고 개념만 좀 공부를 합시다. 그 다음에 더 깊이 있게 그렇게 보면 된다. 이렇게 알려드립니다. 자, 그리고 이제 훈련이 필요해요. 반복 트레이닝 요게 이제 필요한데, 자, 여기에서 이제 여러분들이 항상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게 그냥 강의 듣고 좋은 식사였다, 좋은 강의였다 이렇게 이제 하지 마시고 최대한 이 입으로 입으로 설명해 보는 거, 그리고 손으로 써보는 거, 요거 이제 필요한데 제가 그렇게 할 수 있도록 쪽지 시험이라든지 중간중간 질문을 많이 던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공부를 하면 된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경조입니다. 경영조직도 약간 비슷하긴 한데 가장 큰 특징이 학자가 있다는 거예요. 정확한 학자로 물어본다. 그래서 우리 시험에 누가 뭐에 대해서 뭐라고 했는지 쓰시오. 이렇게 이제 물어보는 경우가 패턴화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문제에 우선은 좀 중요한 학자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중요한 학자를 확실하게 탁 찍고 이 사람이 몇 년대 정도의 사람인데 어떤 맥락 때문에 이런 연구를 하게 됐고 결과가 뭐다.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는데, 또 좀 재밌는 게 도식화를 할 수 있는 게 있어요. 그래서 그림을 좀 그릴 수 있습니다. 근데 그림이 뭐 미대생의 그림 이런 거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그냥 간단한 그림으로 표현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림 좀 여러분들이 연습장에 그려보시면서 스토리텔링하면 쉽다. 이렇게 알려드립니다. 그래서 학자의 주장 위주로 이제 그 보시면 되고, 그러면 이제 접근을 어떻게 하시면 되느냐? 누가 뭐라고 했다, 누가 뭐라고 했다, 이거를 이제 계속 공부하다 보면 현타가 오죠. 그렇죠? 그래서 아, 왜 이걸 연구한 거야? 나중에 <laughs> 이제 이렇게 생각이 돼요. 왜 이 사람은 그냥 어, 어, 잘 사시다 가시지 왜 이걸 공부해가지고 우리 이렇게 힘들게 하는 거야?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제 좀 비교를 하시면은 재미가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아, 이 학자는 같은 주제에 대해서도 이렇게 얘기했고 다른 학자는 좀 관점이 달라. 그래서 이렇게 이제 좀 비교하는 연습 이렇게 해보시면은 좋다. 자, 그리고 이제 훈련은 결국은 이제 도식으로 스토리텔링 하는 거여서 도식 딱 보여드리면 여러분들이 아, 요거는 어떤 사람이 우연히 어떤 기회에 이렇게 연구하게 됐다라고 하는 것을 계속 어, 현출해보는 훈련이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어, 마지막입니다. 드디어 인내심의 끝, 마지막. 자, 경영조직 선택을 함에 있어서 무슨 메리트가 있냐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우선 이천이십사 년 법률 저널 조사 기준입니다. 제가 이제 조사를 해봤더니 경영조직 선택자가 바로 사십칠 점 일 퍼센트로 이제 기록이 되어 있었습니다. 물론 약간 달라지긴 해요. 매년 달라지긴 하지만 거의 비슷하긴 합니다.
그렇다면 지금 보시는 노동경제학이나 민사소송보다 왜 경조를 많이 선택할까? 좀 여러분들이 궁금하시기도 하고 그 이유를 알고 싶으시죠? 우선 첫 번째로 가장 많은 사람들이 선택한다는 것 자체가 메리트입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 이제 진입자가 많다는 거거든요. 신규 진입자가 많습니다. 근데 신규 진입자가 다 미친 사람처럼 도끼를 품고 공부하냐? 아니에요. 그렇지 않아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패션 고시생도 있고요. 하다 마는 경우도 있고 약간 아 뭐 이런 경우도 있죠. 그렇죠? 그래서 어, 진입자가 많으면 평균 점수가 낮아집니다. 평균 점수가 많아져요. 한마디로 지금 민사소송이나 노동경제학은 고인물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뭔가 좀 알기 때문에 진입을 하는 것이지 초심자가 진입은 잘 안 해요. 근데 초심자가 경조는 진입을 많이 하는 편이 있습니다. 그래서 표준 점수제가 지금 우리 시험에 도입이 되어 있, 있기 때문에 표점제로 환산이 될 때 확실히 공부를 조금이라도 한 사람에게 유리해집니다. 평균 점수가 낮으면 표점제 그 적용 그 여러분들이 도시까지 아실 필요는 없는데 평균이 낮으면 표점제는 더 유리하게 여러분들이 점수가 높아진다. 그래서 실력을 어느 정도 조금이라도 갖춘 수험생일수록 경조에서는 좀 가산 효과를 얻기가 쉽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뭐 민소나 노동경제학은 다 뭐 나는 회계학 출신이야, 전공 출신이야, 아니면 뭐 재무 좀 관심이 있어, 수 그렇게 어렵지 않다, 이런 사람이 선택하고, 민사소송도 학교에서 좀 공부를 해봤다거나 나는 법 행정 아주 좋아해, I love 법, 이런 사람이 지금 하잖아요. 그런데 경조는 이제 신규 진입자 중에 공부를 안 한 사람들이 어, 평균 점수를 좀 낮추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어, 유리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두 번째로는 인사노무관리랑 시너지 효과가 좀 있다는 거예요. 무슨 시너지가 있느냐? 인사가 추상적인 말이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하는 게 좋다, 저렇게 하는 게 좋다. 근데 교수님이 딱 보기에는 어 그래, 그건 네 생각이고, 이렇게 <laughs> 이제 생각을 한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거를 좋게 이제 좀 현출하는 방법이 뭐가 있느냐? 이 학자가 이렇게 연구한 바 있다. 이거를 근거로 쓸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그냥 하는 게 좋다, 내 생각은 이렇다, 여기에서 더 넘어서서 어떤 학자가 이렇게 연구를 하기도 했다. 그러면 교수님이 눈물을 막 흘리시면서 어 그렇지 그렇지 뭐 이렇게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근거로 쓰기가 굉장히 좋다는 겁니다. 그리고 어, 올해 같은 경우는 인사랑 경조가 좀 평이하게 나온 편이에요. 물론 평이함과 잘 쓰면 다른 문제입니다. 근데 조금 평이하다라고 판단이 될 때는 차별화해야 돼요. 공격적으로 써주셔야 되고 좀 더 차별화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유리하다.
자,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안정성입니다. 안정성은 뭘 의미하는 거냐면 출제 패턴이 막 뭐 뒤죽박죽 아니면은 정말 예측 불가능하고 이러진 않아요. 그래서 어느 정도 이제 어 예측이 가능하고 이게 이제 기반이 되다 보니까 뭐 예상 밖의 수리 문제라든지 아니면 뭐 그래프 해석이라든지 못 보던 판례라든지 이런 게 있지는 않아요. 그래서 어 한 만큼 나온다. 이 마음의 심적인 안정성 이게 있다. 근데 이제 당연히 공부량이 많긴 합니다. 하지만 쪼개서 하면 괜찮아요. 쪼개서 하면 괜찮다. 헨리 포드가 그 했었던 유명한 말이 있잖아요. 아무리 거대한 일이라도 쪼개서 하면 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연기부터 쪼개서 하면은 충분히 가능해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고 저는 이제 마무리를 할 텐데 어, 검증된 강사의 빅데이터 그리고 누적 경험으로 여러분들의 공부 방향을 정확하게 제시할 수 있다, 이렇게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저는 항상 성실하게 강의를 굉장히 진심으로 준비를 많이 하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의 합격을 끝까지 저는 함께 할 것이기 때문에 저 수업을 들으면 후회할 일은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만일 수업과 관련해서 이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오늘 나눠드린 강의 계획서의 오 페이지의 맨 밑부분을 보시면 제 메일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메일로 주시면 제가 회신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